네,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 이제 마지막 만찬의 저녁을 마치시고 함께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감람산의 아래쪽에 있는 올리브나무를 에서 올리브를 수확해서 올리브를 짜는 그런 이제 곳으로 가서 예수님께서 또 마지막 기도하시는 그런 장면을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십자가를 이길 수 있는 힘, 바로 이 기도의 힘입니다. 기도 외에는 어떠한 것으로도 우리 앞에 당면한 정말 이 처절한 십자가의 죽음과 같은 이런 어려움들을 이길 수 없다고 우리 예수님께서 몸소 기도 외에는 다른 유가 나갈 수 없는 그 기도의 힘을 또 기도의 능력을 이 겟세마네 기도에서 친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요, 제자들과 함께 그 겟세마네에 이제 마지막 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이곳에서 기도하러 가셨다고 분명히 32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지금 그 기도하시는 상황의 그 자신의 심적인 상태가 33절에 또 34절에 아주 잘 소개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지금 그 자신 앞에 자신이 그것을 지고 감을 통해서 또 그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성취하시고 또 제자들과 누릴 그 모든 것들을 알고 계시지만, 그러나 인간적으로는 너무나 힘들고 너무나 괴롭고 번민에 휩싸이고 또 그래서 34절에는 심히 고민하여 죽을 지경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래서 우리 예수님의 이 지금 자신의 심정 그것과 그러나 지고 가야 될 이 십자가, 이 둘 사이의 이 갈등과 충돌, 또 이 둘 사이에 해결할 수 없는 그 강한 심적인 그 상태를 무엇으로 이겨내는가? 바로 오늘 본문의 기도함을 통해서 이겨낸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기도의 성공자로서 등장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와 반대로 또 함께 갔던 우리 제자들은요, 우리 제자들은 우리 예수님의 기도할 때에 깨어 있으라, 깨어서 기도하라 말씀하시지만, 그러나 예수님이 세 번 기도하시는 동안에 역시 세 번 잠을 자거나 또 졸거나 그렇게 육신의 마음은 원이지만 육신이 약하고 한 시간도 또 37절이나 38절에 보시면 깨어있을 수 없는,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말씀하시지만, 그러나 결국 그 피곤함으로 인해서 잠에 들 수밖에 없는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세 번 실패하는 모습이 결국 마지막 만찬 때에 베드로에게 너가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던 그 말씀에 마치 원인이 되었던 것처럼 세 번 부인에 세 번 졸고 있는, 세 번 기도의 실패가 세 번 부인으로 이어지는 것처럼 보여지는 것처럼 오늘 본문의 37절에 보면 마치 베드로가 그 잠자는 것에 가장 앞선 제자로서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예수님께서 지금이 심히 놀라고 슬퍼하고 그래서 마음에 죽게 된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하나님의 그 뜻에 복종시킬 수 있는, 네, 그 유일한 방법으로, 그리고 우리 예수님께서 친히 몸소 보여주신 방법으로 지금 이 겟세마네의 기도를 소개해주고 있으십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요, 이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는 것, 이것이 바로 격렬한 기도에 우리가 추구해야 될 것이다 말씀하시고, 이것이 바로 영적인 전쟁이다 라고 보여주고 계신 것이죠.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세 번 기도하시면서 우리 다른 복음서와 마찬가지로 이곳에서도 이 기도의 그 내용을 소개해주고 계신데요. 우리 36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36절입니다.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네, 그래서 나의 원과 아버지의 원, 이 두 가지가 충돌할 때, 그리고 그것을 아버지의 원대로 그 나의 원함을 그곳에 굴복시킬 수 있는 것, 이것이 기도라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요, 자신의 원함, 자신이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하나님의 뜻은 십자가 외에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 십자가라고 하는 그 방법을 유일한 하나님의 뜻으로 우리 아들 예수님에게 제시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우리 아들 예수님도 알고 계시지만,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자신의 원함을 이 기도 가운데 계속해서 아버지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계속해서 아버지의 뜻에 복종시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원함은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의 원함은 35절을 보면요. 네, 우리 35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조금 나아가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여. 네, 여기서 될 수 있는 대로라는 말이 가능하다면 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36절에 모든 것이 아버지께는 가능하오니 라고 되어 있는데요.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가능하다면, 이 가능성, 십자가 외의 가능성을 아들 예수님은 생각하십니다. 십자가 외의 가능성, 네, 그 가능성을 생각할 때 자기에게서 이것이 지나가기를, 다시 말하면 우리가 유월절 하면 이렇게 Passover 넘어가는 거 아닙니까? 이 같은 의미인데요. 그러니까 이 십자가를 하나님의 가능성으로 이 십자가만 넘어갈 수 있게 해달라는 겁니다. 그것이 가능한 예수님의 하나의 방법인 것이죠. 십자가를 넘어갈 수 있는 가능성도 아버지께서 고려해 보실 수 있지 않겠는가라고 예수님께서 지금 자신의 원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지금 예수님께서 제시하시는 방법이시고요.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보시면 다른 방법을 구합니다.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아버지께서는 지금 가능성이, 이것이 지나가게 하는 가능성, 그리고 또 하나는 또 다른 여러 가능성 중에 이 십자가만 피해갈 수 있는 다른 여러 가지 방법이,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시기 때문에 이 방법 외에 다른 방법도 있지 않겠느냐는 예수님의 간청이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전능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이 십자가 외에 다른 방법으로 하나님의 어떤 구원의 역사를 성취하실 수도 있지 않을까요? 하나님, 이 다른 방법을 한번 고려해 주시면 좋겠다는 그것을 지금 예수님께서 또 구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또 역시 그 예수님의 원함은요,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네, 그래서 이 잔을 내게서 옮겨달라. 이 잔은 십자가죠. 십자가를 내게서 치워달라. 그래서 예수님의 모든 원함의 핵심에는 자신이 이 십자가를 피해갈 수 있는, 십자가만 아니면 된다는 겁니다. 십자가만 아니라면은 우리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시기 때문에 십자가 외의 방법을 얼마든지 쓰실 수 있으신데 꼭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는 이것을 하나님 정말 이 방법을 원하십니까? 그리고 예수님은 결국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세 번이나 예수님께서는 이 자신의 원함, 이 십자가만 비껴가는 다른 모든 방법을 자신은 수용할 의사가 있고 이 방법을 하나님께 구하지만, 그리고 이 방법을 우리 예수님께서 정말 생각하시고 생각하셔서 이 방법 좋습니다. 이 방법도 좋습니다. 다른 방법도 좋습니다. 다 정말 우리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십자가만 비껴가게 도와주세요. 그러나 하나님의 원함, 바로 그 십자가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 십자가를 지는 것이 내가 가장 너에게 원하는 것이다 라고 하시는 그 음성에 저는 복종하겠습니다. 왜 이 이야기를 계속 예수님이 하나님께 기도로 올려드리는 걸까요? 하나님의 뜻에 자신을 굴복시키고 하나님의 바로 이 십자가 이 고난이 자신이 감당할 수 없으나 그러나 정말 하나님의 뜻이라면 감당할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십자가 앞에 정말 그 십자가의 고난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 힘, 그 정말 그 순종의 마음, 더 나아가서 복종과 굴복의 마음, 우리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낮아지고 우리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정말 이것을 지고 갈 수 있는 그 마음은 기도를 통해서 이런 마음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것을 분명히 우리 예수님께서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제자들의 모습은 37절부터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이제 우리 예수님께서 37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우리 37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내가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네, 우리 제자들이 자고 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를 깨우시죠. 베드로가 이제 호언장담을 했지 않습니까? 우리 예수님 정말 다 버릴지라도 저는 절대로 목숨을 걸고서라도 부인하지 않고 버리지 않겠습니다. 자기의 열심과 자기의 능력을 믿지만 그러나 결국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제자의 대표의 모습을 지금 베드로를 꼬집어서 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시면서 이 깨어있을 수 없는 그런 제자들의 모습을 우리 38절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네, 그래서 지금 우리 제자들은요, 지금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해야 하는데요. 시험의 그런 상황에서도 계속해서 기도에 실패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험이, 여러 가지 시험이 우리에게 있다라고 이 야고보 사도가 이때 우리 예수님의 이 기도의 가르침을 또 계속해서 많은 우리 복음서에 이후에 서신서에 소개해주고 있는데요. 야고보 사도가 이렇게 말합니다. 야고보서 1장 2절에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그러면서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그래서 시험의 상황에서 반드시 기도해야 할 것을 말씀하시죠. 우리에게 당하는 여러 가지 시험, 우리에게 당하는 여러 가지 유혹, 우리에게 당하는 모든 믿음의 어려움들, 또 믿음을 지키기 힘든 그 모든 상황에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이길 힘이 기도에 있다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런 시험 중에 하나에 넘어간 가룟 유다를 대표로 꼽아서 또 저희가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바로 이 가룟 유다, 예수님의 12 제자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가 물질에, 돈에 바로 이 시험에, 유혹에 넘어가고요. 그리고 결국은 예수님을 파는 일에 앞장을 섰습니다. 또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네, 우리는 마음의 원함과 실제로의 행함이 항상 갈등을 겪습니다. 마음에 알고 있으나 그러나 그대로 행할 수 없는 그런 연약함을 지니죠. 예수님을 부인하면 안 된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러나 예수님을 부인할 수밖에 없는 그런 베드로의 연약한 모습, 이것이 바로 육신의 연약함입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만 이 육신의 약함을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을 아는 것에서 멈추지 않고 그것을 정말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는, 그래서 그곳에 정말 십자가 없이는 영광이 없다는 그 마음으로 그것에 도전하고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이 바로 이 기도 외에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에서는요, 로마서 8장 26절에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네, 우리가 지금 제자들의 상황이 꼭 이와 같습니다. 뭘 위해서 기도를 해야 되는지 앞이 분간이 되지를 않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지금 이 십자가의 중심성, 십자가를 통해 이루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이 원대한 계획 앞에 제자들이 깨어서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깨어서 정말 기도할 때에 그 자신들의 육신의 연약함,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되는지도 알지 못하겠고 정말 이것이 어떤 사태인지 상황인지 알지 못하는 제자들이 바로 이 기도에 승리할 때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탄식하심을 통해 정말 그 제자들의 연약함, 또 우리의 연약함이 정말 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도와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네, 그래서 왜 기도에 실패하는가? 네, 시험이 들어도 기도하지 않기 때문이고요. 또 육신이 약함으로 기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서는요, 또 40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40절입니다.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심히 피곤함이라. 그들이 예수께 무엇으로 대답할 줄을 알지 못하더라. 네, 우리 제자들은 기도할 때 기도할 줄을 모릅니다. 기도를 해야 되는데요. 그 기도해야 되는 때에 기도할 줄을 모름을 통해서 기도를 지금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심히 피곤하지 않습니까? 그 피곤함은 단순한 육신의 피곤함이 아닙니다. 제자들이 지금 잠에 빠지는 이유를 우리 예수님께서는 피곤함으로 규정하시는데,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그 모든 기도의 시간을 마친 다음에 41절에 보면은요, 세 번째 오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이제 그만 되었다. 이제 기도의 시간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자고 쉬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러면 이제 푹 자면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잠을 자자는 얘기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지금 이제 기도가 끝났는데 이제 자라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나 42절에 보면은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다.
다시 말하면 제자들이 자고 쉼이라고 할 때의 이 자고 쉼은 정말 영적으로 깨어서 기도해야 할 때에 기도하는 것에 실패한 제자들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될 때가 있지 않겠습니까? 정말 이 어려울 때에는 기도하라고 분명히 성경에서 말씀하십니다. 기쁠 때에는 찬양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가 특별히 있습니다. 정말 예수님의 이 수난 앞에 우리가 깨어서 기도할 때에, 기도하라고 말씀하실 때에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라고 할 때에 기도가 할 수 있을 그때에 기도하는 것, 이것이 시험에 들지 않는 것이요, 또 모든 고난 앞에 또 우리 예수님의 이 겟세마네의 이 놀라운 기도 앞에 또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갈 그 모든 힘을 이 기도를 통해 얻었던 것처럼 우리가 기도하라고 할 때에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기도하길 원하실 때에 기도에 승리하며 나아갈 때 정말 이 모든 것을 감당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기도 가운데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예수님의 겟세마네의 기도를 통해서요, 오늘 본문에는 소개되고 있지 않지만 우리 예수님께서 정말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는 정말 우리 예수님의 그 간절한 기도, 그 기도를 통해 자신의 모든 뜻을 하나님께 굴복시켰던 것처럼 우리의 모든 뜻을 하나님의 그 뜻에 굴복시키고 우리에게 당면한 그 십자가, 예수님께서 지고 가셨던 그 십자가 외에는 답이 없었던 것처럼요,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우리에게 지고 가라고 하는 우리에게 주신 그 십자가, 우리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에게 각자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십자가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 십자가를 제가 어떻게 지고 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신 것입니까? 바로 기도 외에는 이 겟세마네의 기도를 생각하며 그 내가 진 십자가를 너희도 이 정말 처절한 고난과 고통 중에 정말 땀이 핏방울이 되는 그 기도를 통해 승리를 경험하신 우리 예수님처럼 능히 그 십자가를 감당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정말 기도를 통해 십자가를 지고 우리 주님을 따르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고난주간 첫째 날 기도하시면서 무엇보다 정말 우리 예수님의 고난, 무엇보다 이 십자가를 지고 가시기는 데 있어서 먼저 기도로 승리하신 우리 예수님의 겟세마네의 기도를 기억하시면서 오늘 이 아침 겟세마네의 기도가 되는 그런 귀한 새벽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저희를 또 우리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 주님 기도하신 그 모습처럼 우리의 기도의 자리가 겟세마네의 기도의 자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과 함께 십자가를 지고 가는, 나에게 주신 십자가를 지고 가는 그 십자가를 능히 질 수 있는 하나님, 그런 우리 예수님과 같은 하나님 정말 능력의 십자가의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고 또 우리 주님의 뜻에 나를 굴복시킬 수 있는 주님, 정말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마음을 주시고 능히 우리 주님의 뜻에 순복하며 순종하며 나아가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 주님께 영광을 돌리고 우리 주님의 그 놀라운 은혜에 감사하고 우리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누리는 복된 저희들 되도록 이 아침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